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인이에요. 제가 오늘 귀멸의 칼날 이상형 월드컵으로 찾아왔습니다. 빠라빠빰. 자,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 예, 커스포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콘텐츠하고 관련된 애니나 그런 거. 자, 일단 첫 번째는 카마도 로쿠타 vs 이구로 우버나이의 전투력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닌, 그죠? 예. 이펙트도 포함되겠죠? 예, 일단 이구로 우버나이 고릅시다. 나키메 대 코초 카네. 아, 아 근데 나키메가, 아, 근데 나키메는 징그럽게 생겼잖아. 코초 카나에, 예. 아, 카나에 누나 너무 예뻐요. 근데 나키메 혈기잖아. 아, 근데 혈기라는 이유로, 예, 기살 때 골라버리면은, 예, 좀 아닌 것 같아서. 자, 일단 전, 자, 일단 저는 전투력, 외모, 그리고 성격 이런 까지 죄다 포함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카나는 이제, 아니, 카나이는 이제 그 전투뿐만 아니라 외모, 성격까지, 예, 완, 어, 완벽하지 않고, 왜냐면 나키메보단 나니까 카나에 고를게요. 아, 그리고 제 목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감기 걸렸습니다. 예, 저는 현실에서는 그냥 인간이라서, 예, 뭐, 뭐 혈기나 뭐 불 같은 거 있- 현실에 있으면 큰일 나죠. 예. 그 외에 인간 변신 존재들 있으면 큰일 나죠. 예. 아무튼 다키 vs 우부야시키 키리야. 아, 근데 다키도 좀 섹시하긴 하거든요. 근데 악당이긴 한데 그 그렇다고 해서 마냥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다키 같은 경우는, 예, 제가 그 원작이랑 애니 둘 다 봐서 아는데, 자, 일단은 다키가, 아, 규타로의 그 버, 어, 버팀목이라고 보기에, 아무튼 규타로의 이제 그 동생으로 살다가 이제 그 불타가지고 이제 억울하게 혈귀가, 규타로와 함께 혈귀가 되어버린 그런 캐릭터죠. 아, 일단 이쪽이 더 임팩트 있었으니까, 예. 임팩트 있었던 쪽으로 고르도록 할게요. 다키. 예. 카마노 시게루 vs 어, 우부야시키 카가야. 예. 우부야시키 카가야죠. <laughs> 사이코로 스테이키 센파이. 예, 큐브 스테이크 선배죠. 카마노 네즈코 혈귀 상태. 예. 아, 근데 큐브 스테이크 선배는 막 그렇게 막 활약을 하는 장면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혈귀 네즈코는 이제 좀 꽤나 많은 활약을 했었죠. 예. 카마노 네즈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카마노 네즈코 인간 vs 타마요. 야, 근데 더 예쁘, 아니 근데 외모로만 고르면 안 돼. 아, 근데 너무 예쁘잖아. 예, 네즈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타로와 무이치로를 골라야 되는데, 자, 일단 외모로 봤을 땐 무이치로 압승이죠. 왜냐면 규타로는, 예, 여러분들 이제 아실 거예요. 예, 규타로는 이제 외모는, 외모는 이제 그 외모가 못생긴 데다가 밥만 충대다는 이유로 이제 살해당할 뻔하죠. 어, 무이치로도 좀 비참한 과거를 지니긴 했지만, 어릴 때 엄마가 그 병에 들어가지고 그, 어, 아빠가 그 약초 구하러 가다가 이제 죽고 나서 이제 무이, 유이치로의 이제 그런 유이치로의 그런 그 독서를 듣, 듣긴 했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또 유이치로의 이제 유이치로의 죽음을 눈으로 보고 나서 이제 엄청나게 각성을 해가지고 이성 잃어가지고 혈기를 아주 그냥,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너무 잔인해서 눈 딱 붙을 것 같아요. 일단 외모는 일단 무이치로 압승이고 전투력도 진짜 무이치로가 압승인 게, 자, 일단 무이치로는 자, 교코한테 이렇게 말했, 말했었죠. 어째서 너만 전력이 아니라고 생각한 거야? 하고서 이제 어, 뭐 좀 그 전에 고전을 좀 많이 하긴 했지만 이- 결과는 이겼잖아요. 그리고 살아남았잖아. 자, 아, 심지어 규타로는 이제 상위 육이고, 아, 규타로는 물론 까다롭습니다. 야, 근데 교코가 더 까다롭지. 어? 물, 예, 손에 그 진짜 모습, 즉, 즉 완전체라고 부르죠, 그거를. 예. 그 완전체의 교코의 이 손에 닿자마자 바로 물고기, 물고기가 되어서 이제 즉사해버리는 데다가 이제 뭐 수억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이치로는 뭐다? 교코의 목을 그냥 베어버렸다. 예, 그것도 상향 오의 교코를 해. 아, 뭐 마인크래프트에서 싸웠으면 몰랐지만 원정에서 싸우는 건 무이치로가 압승이다. 예, 무이치로 고를게요. 아, 마코모지 이거는. 마코모도 예쁘. 와, 카마도 하나코 vs 시나즈마 그냥. 아, 근데 외모로만 놓고 보면 안 돼요. 몇 번 이거는 말하지만. 아, 근데 하나코 하니까 그 화장실 귀신 하나코 생각나네. 아, 아, 그리고 제가 전투 장르 좋아하는 남자로서 예, 말합니다. 예. 액션만 하면 무조건 액션씬에서 조금의 화력을 보여준 캐릭터를 뽑아야 돼. 예, 개냐 고르겠습니다. 아, 제 가족 전체도, 카마도 탄지로 가족 전체도 예, 전투력이 높은 상태에서 엄청나게 높은 전투씬을 보여줬으면 예, 달랐겠지만, 예, 사콘지 골라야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아카자 vs 예, 큐주로 아버지 신주로. 아, 저는 솔직히 아, 신주로?
예, 신주로는 이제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아, 근데 막 그렇게 멋있는 캐릭터로 나오긴 했는데 지금은 뭐야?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완전 그 탄지로 폭행해버린 상태에서 이제 그 죄책감에 또 사로잡혀가지고 아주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그러고서 쿄주로를 이제
Never sleep, never stop.
예, 렌고쿠 험담 하면서 탄지로 박치기 시원하게 먹어가지고 이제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이제 그제서야 반성을 하는 거죠. 그 아니 그제서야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그 쿄주로의 이제 그 유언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듣고 나서 이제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쿄주로의 유언을 듣고 나서
We're gonna do it all again.
이제 쿄주로가 자신을 자기 아들이 자기를 생각하는 걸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그런 거구나. 내가 아버지로서 이 너무 못난 모습을 보였으니까 이 예, 반성을 하긴 했는데 아, 근데 아카자도 예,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진짜 엄청 울 거예요. 여러분들. 아, 저야 뭐 이런 슬픈 애니메이션 같은 거, 암울한 애니메이션 같은 거나 아니면 영화 같은 거 짜, 자주 봐가지고 뭐 경이로운 소문이라든지 예, 웹 드라마도 마찬가지입니다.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아, 예, 좀 엇갈리는데 그래도 아, 그래도 끝까지 멋있는 모습을 보여준 거 아카자였으니까 아카자 고를게요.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어, 아마네. 어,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자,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에, 쿄주로 어머니? 어, 미츠리 비, 아, 아, 이거 좀 고민되는데.
Never sleep, never stop.
자, 일단, 하가네즈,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하가네즈카 호타루 비, 아, 이름 잘못 써진 진 겁니다.
two hearts running wild.
하가네즈카랑 미츠리 골라야 되는데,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자, 또 여기서 포인트. 귀살대랑 이제 대장장이들은 서로를 예, 필요로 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예, 둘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이제 저거 되는 거죠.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아, 여기서 또 고민이 되는데, 그 미츠리가 예쁘잖아. 어. 라고 하면 변태 취급을 받을 것도 뻔, 뻔하지만,
We wanna chase the night,
예, 그래도 집년만으로도 이제 하가네즈카가 더 대단하기 때문에 미츠리야, 미안하다. 변태 취급 받을 수도 없을 뿐더러 어, 하가네즈카 대장제기 없으면 어, 귀살 때 너희가 뭘 할 수 있는데. 뭐 대장장이도 마찬가지지만, 아, 근데 또 고민이 되는 게 미츠리는 외모도 예쁘지만 아니야, 그래도 하가네즈카 골라야지. 뭐 제가 그런 논란이 안 생길 것 같습니다. 하가네즈카 호타루. 아, 이건 당연히 무장이지. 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우로코다키. 아, 개냐. 아, 나왔다. 아, 그래도 예, 혈기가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아, 그래도 이구로 우바나이가 예, 죽음이 너무 슬퍼. 아, 이거 카나야 무조건. 어, 네즈코지. 아, 그래도 카가야. 전투력으로만 편집 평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본인 마음에 드는 걸 이제 해야죠. 아, 자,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예, 빠르게 끝내야 됩니다. 어, 누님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십시오. 아, 그래도 네즈코가, 아니, 그래도 혈기임에도 불구하고 탄, 자기 본인 탄지 자기 오빠를 지킨, 예, 네즈코였으니까 심지어 인간 상태잖아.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예. 자, 결승전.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아,
Never sleep, never
그래도 이건 가상으로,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현, 원작에서 일어난 장면이 아니라는 거지. 오바나이, 심지어 오바나이, 예, 나중에 사망이 됐지만, 예, 이제 죽는 것도 되게 짠할 정도 슬펐던. 오, 자, 일단 일 위는 와, 요이치 전투력도 일 위지만, 아, 자, 일 위는 요리치, 이 위가 무이치로, 삼 위가 예, 제체 쿄주로, 사 위가 탄지로, 오 위가 미츠리, 예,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네요. 예. 자, 오늘 이상형 월드컵 어떠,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자, 마인크래프트 이외에도 이렇게 재미난 콘텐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